안녕하세요. 태안에서 채미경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 태안 미경입니다. 오늘은 여기 안면도에 나왔습니다. 안면도 기지포 해수욕장이라고 해안선이 길고 모래사장이 아주 좋은 해수욕장이 바로 여기 도보로 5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토지 하나 보여드리려고 나왔어요. 오늘 매물로 나온 토지는 이 토지입니다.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여기 휴경지로 남아있는 이 토지인데요. 이 토지는 현재 두 필지로 되어 있고 두 개를 합쳐서 분할해서 매매를 할 예정이에요. 이 토지 같은 경우에는 계획관리지역이고, 계획관리지역이면 건폐율 40%에 용적률 100%이기 때문에 숙박업소 이런 것도 허가가 나는 토지입니다. 이쪽으로 해서 분할을 할 건데요. 여기가 도로 경계점이 여기죠. 이 도로에서부터 일직선으로 분할을 해서 이쪽이 550제곱미터예요. 그리고 요 도로 진입하는 이 도로가 20평 지분을 줄 거거든요. 그래서 총 합치면 186평 정도 되고요. 그렇게 되면은 9,900만 원 정도 됩니다. 여기가. 그래서 요 위에는 186평, 그리고 요 도로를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잘라서 요 밑에는 219.6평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여기는 1억 1,900만 원이에요. 평당으로 나누면 53만 원에서 54만 원 정도 이렇게 되고요. 이쪽으로 해서 186평, 이쪽으로 해서 219.6평이면 집 하나 들어가고 주차장, 텃밭 아주 잘 나올 그럴 만한 정도의 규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도로가 각각 20평씩 지분으로 드릴 거고요. 이 시멘트 타설되어 있는 이 도로를 따라서 들어오시면 되는데, 바로 도로에 이렇게 배수로가 설치가 다 되어 있어요. 제가 차를 여기다 세워놔서 그런데 차 밑에도 저기가 배수로가 있죠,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 도로도 같이 포함이라서 저 배수로에다가 건축허가 내면서 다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 밑에 땅 같은 경우는 저 앞에 또 배수로가 되어 있어서 저쪽에다도 연결을 하면 되고요. 배수로 또 이렇게 신축주택 지어서 다 입주를 하셨기 때문에 상수도, 전기, 도로 다 해결이 되어 있는 이런 토지예요. 그리고 주변에 보시면 예전부터 사셨던 분들, 그리고 또 외지에서 들어오셔서 집 짓고 사시는 분들이 다수 있고요. 이렇게 해수욕장이 가깝기 때문에 예전부터 여기는 전부 다 민박집들을 운영을 하셨었어요. 방 한두 개 이렇게 달아내서 민박집들을 운영하셨던 그런 동네고요. 해수욕장 5분 거리로 나가시면 기지포 해수욕장이라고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래사장이 굉장히 좋습니다. 고운 모래예요. 그래서 예전에는 한국유리에서 여기 모래를 퍼가지고 가서 유리를 만들기도 했던 그런 아주 고운 모래인데요. 이 모래사장을 돌아가면서 데크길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소나무 숲길도 되어 있고 데크길도 잘 돼 있어서 산책하시기도 너무 좋고, 또 요즘 맨발 걷기 굉장히 유행하죠. 건강에도 상당히 좋다 그러고, 그렇기 때문에 이 모래사장에서 맨발 걷기 하시면 건강에도 굉장히 좋고, 또 여기다 숙박업소를 하셔서 운영을 하셔도 좋고요. 안 그러면은 작게 세컨하우스 지어서 가족들이 같이 이용을 하셔도 좋고, 집을 지어서 거주를 하시면서 살기도 굉장히 좋은 동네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양지 바르고 온화하게 이렇게 되어 있죠. 뒤에도 소나무 숲이 되어 있고 옆쪽에도 소나무 숲, 앞쪽에도 소나무 숲 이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이 서쪽인데요. 서쪽이 저기 지금 소나무에 있는 거 보이시죠? 그것만 딱 넘어가면 기지포 해수욕장이에요. 그래서 도보 5분 거리에 해수욕장이 있고요. 이렇게 도보 5분 거리에 해수욕장이 있기 때문에 토지는 일반 토지보다는 조금 가격이 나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지금 계획관리지역으로 평당 53만 원에서 54만 원 정도면 굉장히 금액적으로는 잘 나왔다고 보여져요. 조금 넓게 사시려고 그러면 요 밑에 땅을 구입을 하시면 되고, 조금 작아도 좋다 그러면 요 위에 땅을 구입을 하셔서 농막을 놓으셔도 되고요. 지목이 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농막을 놓으셔도 되고, 계획관리 지역이 있기 때문에 숙박업소도 가능하시고, 아니면 그냥 일반 주택 지어서 사셔도 좋고요. 방향은 이 방향이 남향입니다. 그래서 남향집을 다 지을 수가 있겠죠. 요 앞집도 남향집을 지을 수 있고 요 뒤에도 남향집을 지을 수 있습니다. 서로 어긋나게 짓는다 그러면 채광이 전혀 가리지 않게 지으시면 되고요. 여기 도로가 기점으로 해서 요렇게 분할이 되기 때문에 땅 모양새도 나쁘지 않게 잘 되어 있어요. 대략적인 경계는 휴경지로 남겨놓은 여기까지가 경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토질도 굉장히 좋죠. 황토흙으로 되어 있어서 농사를 지으면 잘 됩니다. 여기 특산물 같은 경우에는 육종 마늘, 태양초 고추, 호박고구마, 생강 이런 것들을 많이 농사를 지으시고요. 여기도 농사를 지으면 굉장히 잘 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요 앞쪽에 집을 지으셔도 되고 이쪽에 지으셔도 되고, 숙박업소를 하신다 그러면 두 개 다 사셔서 숙박업소를 하셔도 좋겠고요. 저기가 바로 이제 서쪽이고 여기가 남쪽이죠. 아주 오늘은 겨울답지 않게 굉장히 따뜻하고 온화하기도 한데요. 여기 안면도 같은 경우에는 한자로 편안할 안자에 수면 면자를 사용해요. 그래서 편안하게 잠자는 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기후적으로도 섬 같지 않게 자연재해도 없고 굉장히 편안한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 안면도 같은 경우에는 사시기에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특히 노후를 보내시기에 아주 적합한 곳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 이유는 수도권하고 멀지 않죠. 교통도 잘 돼 있고요. 여기 안면읍 버스터미널까지 가시면 논스톱으로 서울까지 강남 고속버스터미널까지 바로 가는 버스도 있고요. 각지로 가는 버스며 그 다음에 서해대교가 되면서 교통도 상당히 좋아졌고요. 여기 안면도 끝에 고남이라는 곳에 거기에서 원산도까지는 다리가 낮았죠. 그리고 원산도에서 대천까지는 해저터널을 놨기 때문에 밑에 지방으로 내려가시는 분들은 요 안면도 밑으로 쭉 내려가시면서 이동을 하시면 또 손쉽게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여기서 대천을 가려고 그러면 굉장히 돌아서 가면서 고속도로를 타야 했지만 지금은 바로 해저터널 통과하고 바로 건너면 이제 대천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밑에 지방에서도 올라오실 때 훨씬 더 가깝게 안면도로 접근하실 수가 있어서 교통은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자연재해가 없는 이렇게 편안한 곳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전체 토지 면적의 약 70% 이상이 국유지입니다. 그리고 사유지는 30%도 안 되고, 특히 그리고 매물로 나와 있는 게 그닥 많지 않아요. 제 유튜브 영상에도 보면 안면도 매물이 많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신축주택도 지어서 분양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그 이유는 토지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지어서 분양하시려는 분들한테는 타산이 안 맞아요. 토지 가격 자체가 비싸서 매물이 그닥 많지 않고, 그리고 또 안면도 같은 경우에는 고구마처럼 굉장히 기다란 섬이에요. 폭은 좁고 길이가 길기 때문에 어느 쪽에 위치해 있어도 해수욕장, 갯벌바다 다 가깝거든요. 그래서 일단 바다에 가깝고, 안면도 하면은 관광지잖아요. 여기는 관광지면서 휴양지면서 농촌이면서 어촌이면서 이렇기 때문에 여기 오시면 하실 일도 상당히 많고요. 그렇다 보니까 안면도에 오시면 심심할 새가 없고요. 노후 보내시기는 아주 좋은 섬이라고 보여집니다. 작은 토지들을 사가지고 들어오셔서 노후를 보내시기에도 좋고, 휴양지로 세컨하우스로 활용하셔도 좋고, 또 혹시 이렇게 해수욕장이 가깝기 때문에 숙박업소 하실 분들도 좋은 그런 토지입니다. 이 토지 보여드리려고 나왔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